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세 본문의 말씀에는 한 가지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각 시대의 신앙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성전 신앙 공동체, 히브리서에서는 초대교회 신앙 공동체, 그리고 누가복음서에서는 회당 신앙 공동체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예레미야서에는 기원전 7세기 커다란 위기와 변화를 겪던 그 시대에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예레미야의 소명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예레미야의 사명은 오늘 예레미야서 마지막 절에 나오는 것처럼 과거의 잘못된 신앙, 그것을 뽑고 허물고 파괴함으로써 새로운 믿음, 새로운 신앙 공동체를 세우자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오늘 초대교회라는 공동체를 함께 향해 새로운 신앙의 시대를 선언하는 히브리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까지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제사장을 통해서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예배, 새로운 믿음, 새로운 신앙 공동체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 당시에는 시내산에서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지만 이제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당당히 시온산으로 나아가 마음껏 고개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다는 그런 새로운 신앙의 시대에 대한 선언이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서 13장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이 회당에서 일어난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살펴보면 먼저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는데 그 자리에는 오랫동안 고통 가운데 투병하던 한 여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허리가 굽어서 몸을 조금도 펼 수 없을 정도로 큰 고통을 겪고 있었고 예수께서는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녀에게 손을 얹어 주십니다. 그러자 20년 가까이 구부러진 상태로 힘들게 살아오던 그 여인의 허리가 펴졌고 그 여인은 그 놀라운 기적과 치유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예수께서 이 여인을 고치실 때 우리에게 좀 익숙한 장면이 또 등장합니다. 옆에 있던 회당장이 딴지를 겁니다. 자신이 인도하는 공동체 여인이 치료받은 그 기쁨과 감사, 그것은 그 회당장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이 일을 행했다고 비난하면서 그 여인이 얻은 해방과 구원 대신에 안식일 규례 그리고 회당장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면서 논쟁을 벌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는 율법을 강조하면서 정작 자신은 이익을 위해서 온갖 편법을 쓰는 이 회당장을 향해서 너희는 위선자다, 이렇게 질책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을 아브라함의 딸로 지칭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지금 그 자리 회당 공동체는 바로 고통당하는 이 여인과 같은 사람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그들의 해방을 위한 공동체다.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이처럼 오늘 누가복음서 말씀은 우리가 복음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기적과 치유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예수와 지도자들 사이의 논쟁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서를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읽어보면 이러한 복음서의 일반적인 주제 이외에 오늘 말씀이 그리스도교 신앙의 매우 중요한 주제, 특별히 신앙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 공동체의 구체적인 정체성은 무엇인가? 그 신앙 공동체가 이 땅에 서 있는 특별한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조금 힘들더라도 이 성경에 자주 나오는 이 회당이라는 곳이 어떤 장소인지를 우리가 조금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주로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바빌로니아 제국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하필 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근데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우리가 나라가 망하게 되고 왜 포로로 끌려왔는지 반성을 하다가 한 가지 깨닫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다. 우리가 제대로 바른 신앙 공동체를 이루지 못했다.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늦었습니다. 더 이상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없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더 이상 예배드릴 수 없는 바벨론 땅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대안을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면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성전 대신 만든 것이 회당이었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 생활이 끝난 다음에도 일부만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많은 사람이 고대 중동 전역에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흩어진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과 먼 곳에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사는 지역에 회당을 세우고 역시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회당은 헬라어로 쉬나고그, 함께 모인다는 뜻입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은 헬라어로 디아스포라라고 하고 이 디아스포라는 두루 흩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고난 속에 포로가 되고 나그네가 되어 흩어졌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함께 모여서 위로와 희망과 해방을 찾던 곳, 그곳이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서를 보면 신기하게도 단순히 등이 굽은 여인을 치유하는 내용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회당과 관련된 이미지와 상징과 표현들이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다른 사건과 의미를 암시하는 표현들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그것은 회당은 언제 왜 생기게 되었는지, 회당이라는 신앙 공동체의 기원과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께서는 이 여인의 굽은 몸을 펴주시면서 이제 너는 낫게 되었다, 치료되었다 이런 말이 아니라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풀려났다는 말은 신구약 성경에서 병에서 치료했다는 뜻이 아니라 원래 노예나 포로에서 풀려날 때 쓰는 그런 단어를 여기에서 사용합니다. 오늘 말씀 뒷부분에서 회당장을 질책하실 때에도 소나 나귀를 풀어낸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어서 소나 나귀를 끌고 나간다 이렇게 말하고 이 여인이 사탄에게 매여 있었고 매임에서 풀어준다는 말씀도 모두 포로와 노예에게 사용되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게다가 이것은 이 여인의 고통을 묘사하면서 등이 굽은 여인이라고 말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놀랍게도 등이 굽다, 몸과 허리를 펴다, 이 말은 헬라어로 단순히 신체적인 움직임만을 가리키는 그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공동체가 무너질 때 이 표현을 씁니다. 공동체를 다시 세울 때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몸과 허리를 펴고 세운다는 아누르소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이 여인의 질병, 이 여인의 고통, 이 여인의 해방을 표현하면서 과연 우리 공동체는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역사와 기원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암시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5장 16절에서 무너진 다윗의 집을 다시 짓겠으니 허물어진 곳을 다시 고치고 그 집을 바로 세우겠다. 이 말씀에서 세운다는 표현이 바로 이 여인의 허리를 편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게다가 이것은 회당장이라는 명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회당장은 헬라어로 아르키시나고고스, 다시 말해서 회당의 아르키라는 뜻인데 이 아르키가 무슨 의미냐? 바로 기초, 기초를 세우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회당장은 회당이라는 신앙 공동체의 기초를 바로 세우는 사명과 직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누가복음서 13장은 겉으로 보면 오랫동안 고통당하던 한 여인을 예수께서 낫게 해주시는 기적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원래 회당이라는 신앙 공동체는 어떻게 생겼고 그 기원과 정체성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등이 굽은 이 여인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웅크리며 살아가던 히브리 노예들의 허리를 펴주시고 그들에게 성막과 성전을 베풀어 주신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이야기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몸을 제대로 펴지 못하고 구부러진 생활을 하던 이들을, 포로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그들에게 회당 공동체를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십자가 죽음으로 누워있던 예수를 죽음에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새롭게 허리를 펴고 세우셨다는 그 은혜를 떠올리게 합니다. 따라서 신앙 공동체는 그것이 성막이든지 성전이든지 회당이든지 교회든지 이 모든 공동체는 억눌리고 엎어지고 구부러진 이들을 일으켜 세우는 해방과 기적과 치유가 그 공동체의 정체성이자 그 신앙 공동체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공동체의 가치는 그 건물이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다운지, 얼마나 역사와 전통이 있는지, 얼마나 권위와 지위가 높은지 여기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신앙 공동체는 얼마나 웅크리고 눌린 자들이 허리를 펴게 되는지, 슬픔과 고통 가운데 엎드린 사람들이 얼마나 그 공동체를 통해서 힘차게 일어서는지, 죽음과 절망 속에 있는 자들이 얼마나 부활의 생명으로 그 신앙 공동체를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 이것이 회당과 교회와 성막과 성전을 평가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저는 몇 년 전에 그 에큐메니칼 운동과 종교 간의 그 대화 학회가 있어서 그 인도의 남부에 있는 그 하이드라바드라고 하는 도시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도시에서 그 가장 큰 이슬람 사원을 방문해서 그곳의 종교 지도자들과 대화를 나누고 또 오후에 있는 그 예배와 기도회를 참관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슬람 사원은 이 메카 마스지드라고 하는데 그곳은 무려 1만 명의 교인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그런 사원입니다. 이 사원은 규모만 큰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그 이슬람의 성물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마호메트의 머리카락이 보관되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원 앞에는 묘지들이 있는데 아사프 자히 왕조의 왕을 비롯한 여러 통치자들의 그 무덤이 이 사원 마당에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사원은 수백 년 동안 그 지역에서 정치 종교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종교 단체 공동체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사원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그때 그 사원을 들어가면서 동료들과 함께 들어가면서 보았던 어떤 장면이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문득 생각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그때 그 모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10,000명이나 들어가는 거대하고 아름다운 그 모스크가 아니라 거룩한 유물이나 권력자들의 무덤이 아니라 저는 그 사원으로 들어가다가 우연히 그 사원 바깥에 땅바닥에 엎드리고 앉아서 하염없이 소리내어 눈물을 흘리며 울고 있던, 검은 히잡을 쓰고 있던 한 여인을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알 수 없지만 사원에 들어가고 싶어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서 예배당 바깥 땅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굽어있는 등을 들썩이며 애통하는 그 여인을 바라보면서 저도 모르게 저는 그 자리에서 그 여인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비록 우리가 다른 종교 전통을 가지고 있지만 저 여인이 어떤 슬픔과 고통 때문에 저리 울부짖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주님께서 저 여인과 지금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안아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교회든지 이슬람 사원이든지 어떤 종교 공동체를 바라보고 평가할 때 우리가 어떤 시선과 평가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솔직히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 교인이 얼마나 많이 있고 예산은 얼마나 많은가.
예배당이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가, 그 교회의 역사와 전통은 얼마나 권위가 있는가, 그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이들은 이 사회에서 얼마나 성공하였고 인정받고 있는가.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어떤 기준도 예수에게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는 온통 바리새인과 율법학자와 회당장이 가지고 있던 세속적인 기준과 시선뿐입니다. 그리스도교 공동체는 등이 굽은 여인의 해방과 구원, 바닥에서 울부짖는 이들이 다시 찾는 미소와 행복, 억눌리고 억압받는 이들이 허리를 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 속에 교회의 참 가치와 존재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오늘 예레미야서 말씀처럼 뽑고 허물고 파괴하여 예수 안에서 다시 심고 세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이 예배당 바깥에서 굽은 몸으로 애통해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시선과 손길을 돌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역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해방과 구원의 역사를 우리 경동교회 신앙 공동체를 통해 더욱 힘차게 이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의 억압과 사망의 권세에 웅크리고 있던 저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엎드린 저희를 일으켜 세워주셨사오니 저희도 이 땅에 고통받은 이들의 허리를 펴게 하고 새로운 해방과 믿음의 역사 이루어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